헤이카카오 생일 축하 노래 틀어 줘. 헤이카카오 <laughs> 생일 축하곡 틀어 줘. 예! <laughs> 아빠 봐봐. <laughs> 표정 봐. <laughs> 표정 왜 그래 너네? <laughs> 아이 감동이에요. 축하합니다. <laughs> 축하합니다. 하유리의 아, 유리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상자는 빼주지. 애들이 안 보여. 이게 <laughs> 중요하네. 아, 그러네. 요즘 대세인데. <laughs> 귀여워. 대박. 생일 축하고 이렇게 <laughs> 이거 너무 별로다 다른 거 틀어주세요 내 손이 큰데 다 녹아 하이리후 해봐 후 합시다 시작 후 오케이 자요거예렇게 요거 오케이 잘했어요 하이 이거 하이꺼 오케이 우와, 잘했어요 축하해요 <laughs> <laughs> 헤이 카카오 음악 꺼줘 음악 꺼줘 하이 아, 예리가 해봐 좀이 <laughs>